이거 여러가지 투어 레이스는 많이 해봤지만 여기를,
와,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오, 나왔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저도 처음 보는 곳입니다. 어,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스턴트 레이스는 벙커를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한 벙커 투어 서비스, 벙커 투어 레이스입니다. <laughs> 이 레이스에서 버그를 사용해서 벙커로 직접 바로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오토바이 레이스고요. 개조 차량을 설정을 못하네요. 자, slipstream만 끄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미개조 차량 써주세요. 뭘 쓰든 상관은 없지만.
네.
오케이, 오늘은 오랜만에 타로 그리고 제 매니저 두 분, 윈드파이어님과 우잠장님, 이 두 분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티 801 미개조로 바로 고르고, 자, 오케이, 난 레디 완료.
바지 바뀌었네?
어, 나는 아쿠마인데.
아, 뭐 미개조야 아니면 개조야?
모르겠어.
아, 예.
어, 뭐야, 나,
이거, 아, 그거다. 버그 걸려가지고 자기 차량 강제로 사용하게 되는 거다. 자, 이거 <laughs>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오, 오.
아,
저기 딱 체크포인트 있죠? 땅속에 찍고 리스폰 하세요.
리스폰.
아,
뭐 달렸어? <laughs> 이야!
와우, 또 시작하자마자 떨어지네.
우와.
떨어진다. 오, 예.
아이고, 어디야.
자, 이렇게
요.
와, 벙커로 들어왔어.
벙커를 탐험해 볼 수 있습니다.
와.
<laughs>
벙커다.
와우, 이거 뭐야, 이거.
벙커를 이런 식으로 직접 탐험해 볼 수 있는 레이스죠. 자, 여기는 그 무기 재고가 쌓이는 곳이에요.
이거,
창고. 창고 부분, 맞죠?
어.
맞죠? 아, 맞나? 저기요, 무기 내려놓으세요, 그거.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레이스라고 볼
우와, 우와,
오.
수 있는 건가?
우와. 어, 이 바닥 왜 이래, 이거.
자, 여기 투명할 때는 1인칭을 해도 안 보이네. 오케이. <laughs> 자, 참고로 그 실제로 이 벙커 안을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바퀴를 든다거나 그런 게 안 될 뿐이죠.
역시 CU는
<laughs> 자, 여기 사격장도 있고요.
와,
그 사격장에서 그 사격장을 다 깨면은 이쪽에 그 무기들 그 약간 무료로 주는 중화기 탄환들 같은 게 생기죠.
와. 야, 대박 신기해.
돌아가시면은 여기 아까 왔던 여기가 바로 거기입니다. 그 뭐냐, 노트북 있어가지고 그 미션 시작하고 연구하고 그런 곳 바로 여기에요. 지금 바닥이 투명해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합니다만 여기에요.
와.
그리고 여기가 입구죠.
이걸 레이스라고 볼 수 있나?
여기가 원래 그 빨간 그 커다란 문이 있어가지고 그 막혀 있어야 되는데 저게 뚫려 있네요. 자, 여기에 그 이동식 작전본부가 여기 세워지죠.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근데.
<laughs> 야, 이거 여러가지 투어 레이스는 많이 해봤지만 여기를,
와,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오, 나왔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저도 처음 보는 곳입니다. 어, 뭐야? 아!
오.
오, 나왔다. 오케이.
뭐야, 이거.
<laughs> 자, 이렇게 벙커 투어를 마쳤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여러분, 벙커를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이 작업 링크를 딱 넣어둘 테니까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벙커를 한번 탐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레이스 자체는 무지 짧지만 이거는 레이스 자체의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그 레이스에서 돌아다니는 벙커, 그 벙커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야?
<laughs> 저기요!
본격 벙커 탐방.
예.
뭐 하신 거예요 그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못 던졌어요. 잘못 던졌어요.
잘못 던지고 치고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제가 지능범죄 도와주려다가 그 서버 상태 안 좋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포기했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폭탄 던지신 겁니까?
와, 3분 걸렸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레이스 한번 해봤고요. 직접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 설명에 이 작업 링크 있으니까 직접 해보시면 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후!